안녕하세요. 코드 evergreen입니다. 이번 영상은 pytest Django를 활용해서 간단하게 유닛 테스트를 실습해보는 영상입니다. 어, 우선 패키지를 먼저 설치해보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터미널을 먼저 실행을 하고 pip 어, install pytest Django 명령으로 설치를 해주겠습니다. 네, 설치 후에 어, document 페이지로 가서 설정 파일을 어떻게 만드는지 참고해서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pytest document 어, 페이지로 와서 먼저 저희가 install을 했고 어, 다음으로는 어, pytest의 Django 세팅을 지정해 줘야 됩니다. 네, 이 어, 먼저 파일 pytest ini라는 파일을 만들고 어, 다음 내용을 어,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어, PyCharm으로 가서 어, pytest ini였죠. 네, 아, 파이썬 파일이 아니지만 pytest 어, ini로 네, 여기 이제 프로젝트 폴더에 어, manage 있는 파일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네, 아까 복사한 어, pytest 어, 파일을 Django 세팅 모듈을 지정해 주는데 여기는 이제 저희의 프로젝트니까 프로젝트는 drf underbar test였죠. 이렇게 지정을 해주고 어, 그 다음에 할 일은 어, 이제 테스트 파일을 파일도 지정을 해줘야 되는데 어, 여기서 어, 뭐 테스트까지만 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뭐 어, 테스트 파일을 뭐 다른 파일로 작성을 하셨으면 뒤에 것도 추가를 해주면 되고 어, 저희는 기본적으로 있는 여기 어, account의 테스트 파일을 이용할 거기 때문에 네, 이렇게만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 테스트를 실행할 때는 pytest 명령으로 실행을 해주면 되는데 어, 지금은 이제 테스트 파일에 아무 테스트할 내용이 없으므로 여기 이제 어, 아무런 테스트가 동작을 하지 않았죠. 네, 그래서 어, 바로 테스트, 바로 에이피아이를 테스트하는 코드를 한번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ccount에 테스트 파일을 열고 어, 저희가 이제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 어, 이 sign up 어, 에이피아이죠. 이 sign up post 에이피아이를 어, 테스트해주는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네. 어, 작성해 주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설치한 어, pytest에 그 어, 마크라는 것을 사용을 해야 되는데 어, 이건 이제 user model을 이용을 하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와 같이 테스트할 수 있도록 어, pytest의 decorator를 사용해야 되는데 이 부분 이제 어, 데이터베이스 액세스로 가보면 여기 설명이 잘 나와 있는데요. 어, 여기 이제 pytest에 마크라는 것을 사용을 해서 어, pytest Django에게 어, 데이터베이스 액세스가 필요하다는 것을 어, 알려주고 그래서 이제 데이터베이스를 어, enable 하는 거겠죠. 테스트에서. 네, 그래서 어, 바로 한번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pytest를 import를 하고 다음으로 이제 저희가 user model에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account models에 네, user 어, 모델을 불러오고 어, 그리고 한번 아까 봤던 pytest mark Django 디비를 어, decorator죠. Decorator 지정해주고 음, 테스트 어, sign up 네, 이렇게 테스트 함수를 만들어 주는 거겠죠. 함수를 만들어 주고 어, 네, 다음 이제 어, 결국 테스트 한다는 거는 이렇게 저희가 이전에 테스트 해본 이 Postman으로 테스트를 해봐도 되고요. 어, 이 과정을 저희가 이제 코드로서 테스트하기 위해서 어, REST 프레임워크의 에이피아이 클라이언트를 사용해서 어, 이거를 수동으로 하지 않고 코드로 자동화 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네, 하나 더 import를 해주겠습니다. From REST framework에 네, test라는 모듈에 에이피아이 클라이언트가 있습니다. 네, 이거는 어, Postman에서 어, 호출해주는 클라이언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그래서 호출을 하려면 response를 받게 되고 어, 에이피아이 클라이언트 객체에서 네, post를 호출해주면 되겠죠. 네, 그래서 어, 저희가 어, account에 네, sign up으로 를 지정해 줬었죠. 네, 그래서 이렇게 만들고 네, 여기 이제 어, body 데이터를 적어줘야 되는데 네, 이 데이터를 한번 네, 복사를 한번 해서 네, 이렇게 바로 어, 좀 적어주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 포맷도 지정을 해주고 여기 JSON으로 네, 지정을 해주면 네, 저희가 Postman에서 호출하는 것처럼 어, 이 데이터와 함께 네, 호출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어, assert로 이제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실제 어, status code가 뭐 이백, 뭐 숫자로 해도 되고요. 뭐 status code를 import에 써도 되고 네, 그리고 어, 메시지를 한번 확- 메시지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데이터로 넘어오게 되는데 어, 여기 이제 메시지 success죠. 네, 그래서 어, 메시지에 접근을 해서 그 어, 문자가 네, success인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고 다시 이제 어, 터미널에서 pytest로 실행을 한번 해보면 음, 아, 이걸 이제 어, 파이썬으로 만들다 보니까 어, 이 뒤에 확장자가 잘못 붙었네요. 네, 어, 네, 이거를 한번 이름을 바꿔야겠죠? 네. 어, 네, 이름을 그냥 어, 이니로 끝내줘야 됩니다. 네, 그래서 네, 다시 pytest로 한번 테스트를 돌려보면 네, 하나의 이제 테스트가 어, 통과가 됐고 어, 그 sign up 에이피아이가 테스트가 됐죠. 네, 그래서 여기까지 간단하게 pytest Django를 사용해서 유닛 테스트를 구현해 보았습니다. 부, 부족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혹시 이해 안 되는 부분이나 질문은 어, 댓글로 남겨주세요. 네, 감사합니다.